네, 안녕하세요. 흥미로운 게임 소식들을 만나보는 게임 라디오 시간입니다.
네. 네, 첫 번째 소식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추가 타이틀과 제외 타이틀이 공개가 됐네요. 이번에 추가되는 타이틀은요, PC는 풋볼 매니저 21이 추가가 됐고요. 콘솔은 매든 NFL 21과 NBA 2K21 등 스포츠 게임들이 주로 추가가 되네요. 제외되는 애들은 알바스티아 크로니클, 블러드스테인드, 위쳐 등이 15일부로 제외가 되니까 즐기고 계셨던 분들은 얼른 얼른 하셔야 될 것 같네.
네, 콘솔하고 PC랑 다르니까 그 점만 보시고 뭐 스포츠 선수들만 잔뜩 있습니다. 그래서 콘솔 유저 같은 경우는 스타워즈 스쿼드론을 포함해서 5개의 스포츠 게임이 들어오고 PC 같은 경우는 딱 하나만 들어옵니다. 근데 FM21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봐줄만 하지 않나.
그쵸, 뭐 이거 인기 많잖아요.
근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점은 게임 패스에서 EA 플레이 게임들을 포함할 거라고 예고를 해놓고선 안 해줬어요. 계속 연기하고 그러다가 뭐 결국 21년 중에는 언젠가는 해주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게임 패스 유저분들이 많이 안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리스트를 보면은 조그맣게 EA 플레이 표시가 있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번 리스트를 기점으로 EA 플레이에 포함되어 있는 게임들이 점차 게임 패스에 들어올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하게 되네요.
대기업이에요. 일 처리 확실하네요.
다음 소식 하겠습니다.
네, 오픈 컨트리가 5월 출시를 앞두고 있네요. 회색빛 도시에서 벗어나서 야생 한복판에서 여러 동물들을 사냥하며 야생을 탐험하고 불을 지펴 캠핑을 하는 오픈 월드 헌팅 생존 게임입니다. 가격은 미정이고요. 5월 19일 날 출시를 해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평범한 헌팅 게임인데 주목할 점은 아케이드 스타일의 오픈 월드 헌팅 게임입니다. 아케이드 스타일인 것답게 인칭도 3인칭으로 돼 있고 뭐 온라인 co-op도 되고, 그래서 헌팅 게임 같은 경우는 보통 1인칭이죠. 근데 3인칭에다가 심지어 그래픽을 봐도 아기자기한 느낌도 들고 이게 좀 호감 요소로 다가옵니다.
근데 또 반대로 불호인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그죠?
이런 건 또 현실적인 거를 좀 중요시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들은 현실적인 헌팅 게임은 이미 많이 있으니까 그거 하시면 되고, 매니악하고 좀 하드코어하고 현실적인 헌팅 게임들은 꽤 있는데 라이트를 위주로 만든 헌팅 게임은 많이 없어요. 또 헌팅 게임을 만들기가 힘든 게 수많은 사냥 게임들이 전부 레데리 2한테 발렸습니다. 레데리 2에 포함되어 있는 사냥 요소가 다른 사냥을 전문적으로 하는 게임들보다 훨씬 잘 되어 있고 재밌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양악을 당해버린 거죠.
그러면은 아케이드 쪽으로 빠지는 게 이 장르에 있어서도 승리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닌가.
네, 아싸리 이렇게 라이트한 느낌이 들게 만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가볍게 즐길 만한 오픈 월드 헌팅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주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보시죠.
네, 플스 스토어에서 MUST-HAVE 할인전이 또 열렸습니다. 이번 할인전은요, 3월 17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저는 플스랑 안 친해서 자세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스팀과 좀 엮어서 보자면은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 스팀 최저가는 27,930원인데 플스 스토어로 구매하면은 5,700원에 굉장히 싸게 가져가실 수가 있네요.
네, 이게 누더기 선장님이 말씀하신 게 플스 독점으로 먼저 나왔다가 한 1년, 2년 지나고 나중에 PC로 출시하는 게임들 있잖아요.
그쵸?
이런 게임들을 보면은 갑자기 PC로 출시한 다음에 구매하고 싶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용과 같이 세븐 같은 거죠. PC는 이번에 출시해서 아마 정가에 구매를 해야 될 텐데 50% 할인이에요.
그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같은 경우도 정가 자체가 플스 스토어는 싸졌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뭐 플스 할인할 때마다 뭐 게임 가짓수도 고만고만하고 많이 땡기진 않는데 플스 기간 독점 끝난 애들이 PC로 출시한 게임들은 약간 땡깁니다. 갑자기 할인을 많이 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착각이지만 이게. 그래서 현재 must have 할인전에서는 콜옵, 고스트 오브 쓰시마, 용과 같이 세븐 등 다양한 게임들을 좋은 가격에 판매 중이니까 한 번쯤 들어와서 구경해도 좋을 것 같고, 뭐 다양한 게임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나 용과 같이 세븐 같은 경우는 PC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싸니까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소식 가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3월 험블 초이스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게임들이 좀 일찍 공개가 됐죠. 그래서 다들 어떤 게임이 나올지 좀 알 것 같은데 험블 초이스 해달라 분들이 의외로 이번 주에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훑어보게 됐네요. 험블 초이스는요, 험블번들에서 판매하는 번들 상품이고요. 넷플릭스처럼 구독을 해서 매월 일정량의 돈을 지불하고 돈을 낸 만큼의 게임을 가져가는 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선 공개했던 이유는 아마 본인들이 자신이 있었나 봐요, 이번 라인업에.
조금 쟁쟁한 친구들이 나왔네.
그래서 제 평가는 중복 게임들도 없고 마음에 드는 게임들이 있다면은 무조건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은 절대 손해보지 않을 구성이고 손에 꼽을 정도로 잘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컨트롤이랑 엑스컴 키메라 스쿼드 같은 경우는 소개도 몇 번 했던 게임들이죠.
그쵸.
그래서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많은 리뷰어들이 욕을 했는데 저는 재밌게 했고 단점이 분명 있지만 장점도 굉장히 큰 게임이라고 꿋꿋하게 주장을 해오던 게임인데 험블 초이스로 나오게 됐네요.
근데 저 녀석이 스탠다드 에디션이에요.
아, Ultimate이 또 아니군요.
네.
사실 필요 없습니다. Ultimate.
그래, 괜히 플레이 타임만 늘어나서 고통스러울 수가 있어. 만약에 스탠다드 재밌으면은 시즌 패스 나왔더라고요.
네.
그걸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컨트롤의 장점부터 보죠. 제가 주장하는 장점은 일단 스타일리시한 전투, 뭐 초능력 기술들도 많고 무기도 변신 무기라서 한 5단 변신돼요. 그래서 각 상황과 적의 약점에 맞춰서 무기와 기술을 적재적소에 사용해가면서 날라도 댕기고 염력도 사용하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예.
스타일리시한 전투는 장점이 맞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좋습니다. 게임 디자인. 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래서 아트 디자인이 남다른 게임이고 시각적으로 화려하고 재미진 연출을 많이 보여주고 인상 깊은 장면들도 많습니다. 단점도 보자면은 미스테리 게임이죠. 그래서 스토리를 깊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이해가 안 된다. 뭐 대충 신기하다 하고 넘어가시고 기괴한 분위기만 느끼면서 넘어가야 재밌습니다. 빡빡하게 파고들다 보면은 게임도 즐기기 힘들 수 있고 스토리는 파고든다고 해서 이해되는 게 아닙니다. 게임을 즐기려면은 그냥 기괴하고 미스테리한 분위기를 즐기면서 전투를 신나게 하면 된다. 컨트롤은 이 정도고, 키메라 스쿼드를 좀 보면은 엑스컴의 외전격 게임이죠. 그래서 엑스컴 2하고 비교해봐도 시스템이 많이 달라졌어요. 커스텀이 아닌 만들어진 캐릭터들의 분대원을 사용하고 턴제 전투 역시 기존의 팀 단위로 번갈아 움직이던 턴제 전투가 아니라 각 캐릭터에게 턴 속도가 부여되어서 개별적으로 턴을 나눠 가지게 됩니다. 결론은 굉장히 라이트한 엑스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의 엑스컴을 좋아하시던 분들은 그냥저냥 가벼운 맛에 하실 테고, 엑스컴 시리즈에 입문하시려는 분들도 입문하기 좋습니다.
근데 이게 스토리가 엑스컴2 이후 스토리라서 스토리적인 측면은 상관이 없나?
네. 네. 네, 뭐 상관없습니다. 엑스컴이 뭐 스토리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죠.
오케이.
그래서 컨트롤이나 키메라 스쿼드 필요한 분들은 사실 무조건 진입을 하시면 되는데 다른 사이드 게임들도 괜찮아요. 이번 험블 초이스는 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손에 꼽을 정도로 좋게 나왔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험블 초이스 게임들 트레일러와 소개, 자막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Are only accessible by specific agent abilities or equipment. All units' turns are interleaved, which means that Chimera Squad agents and enemies alternate turns in a single timeline. Turn order is an important aspect of your tactical plan. Knowing which enemy and agent will act next will be crucial in dealing with threats. This timeline presents new opportunities. Some agents and enemies can change units' places in the timeline. Chimera Squad has an ability called
Dwelling at the foot of this mountain.
In the ruins of the old world, we found shelter and a future where our kind could flourish. It is thanks to the courage and strength of our warriors that our city can still defy the enemy. Only the bravest and strongest berserkers will survive the war against the machine. Through mana, we will grow stronger and more powerful than any machine the Albs can use against us.
You're going to need to move fast. You need to go faster.